통장간이체 볼게요. 통장을 여러 개 갖고 있는 법인이 이제 자금 거래를 하다 보면 A 통장에서 B 통장으로 뭐 이체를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모든 통장에 돈이 항상 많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하는 일들이 많죠. 왜냐하면 자동이체는 A에도 걸릴 수 있고 B에도 걸릴 수 있고, 돈을 쓰다 보면 이쪽 통장에 돈이 있는데 이쪽 통장에서 돈을 써야 된다 라고 하면 이체를 또 해줘야 되고, 그러니까 회사는 또 입금 통장 따로 만들어 놓고 출금 통장 따로 만들어 놓고 관리하는 통장 따로 만들어 놓고 이런 식으로 목적을 두고 통장을 쓰는 회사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작은 통장 간 이체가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 통장이 10개 있을 때 통장 10개를 한꺼번에 업로드 한다라고 했었잖아요. 근데 통장 간 이체는 A 통장에서 B 통장을 갔을 때는 지금 분개가 두 개가 생겨버리는 거예요. 같은 거래인데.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두게 되면 보통예금 잔액이 안 맞게 돼요. 0이 돼버리니까. 왜냐면 A 통장에서 출금됐을 때 B 통장에서는 대변으로 돼, 그러니까 차변으로 돼서 입금 받는 형식으로 될 건데 이게 두 개가 똑같이 있어 버리잖아요. 그러면 똑같아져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업로드는 해요, 우선. 근데 이게 통장 간 이체라는 거를 알 수 있는 거는 아까 적요에 그 해당 회사 상호로 되어 있으면 이게 통장 간 이체라는 거를 우리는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를 회사에서 적요를 막 바꾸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기들이 알아보기 쉽게. 그러면 이제 그런 경우에 저는 그랬어요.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자꾸 적요를 바꾸고 하시게 되면 나중에 세무조사를 받을 때 제일 먼저 주는 게 계정별 원장인데 요거가 뭔가가 바뀌어 있었다라고 하면 아, 여기 적요를 수정을 하는 거구나. 그리고 통장 내역을 줬을 때도 그런 게 이제 수정이 돼 있으면 여기는 적요를 바꿔서 이체를 하는구나 이렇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적요 수정하지 마시라고 했었거든요. 그리고 그거는 회사에서만 알아보는 거지 우리는 절대 못 알아보는 거다. 외상대를 지급하는데도 외상대도 그 해당 회사 상호로 지급하는 게 아니라 적요를 자기네들이 알아보는 그걸로 막 바꿔서 이체를 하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이걸 하다 보면 도대체 우리는 거래처 원장 관리를 상호로 관리하고 있는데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이제 알 수 없는 내역이 정말 많아지는 거예요. 그런 데들은. 그래서 그렇게 한 건설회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절대 하지 마시라고 해가지고 안 했거든요. 그래서 적요의 회사명으로, 이 회사명으로 돼 있으면 그게 통장간 이체이기 때문에 그 통장간 이체는 이런 식으로 이제 하게 될 겁니다. 나중에 알 수 없는 내역 조회하게 되면 이렇게 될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는 내 건 9800, 아까 조회를 할 때도 통장별로 조회를 하라고 했잖아요. 나머지 다 정리한 다음에 얘네들은 그냥 우선 놔둬요. 알 수 없는 내역으로 놔두던지 아니면 계정 과목을 하나 더 써서 같은 상호면 통장간 이체라는 거를 다른 계정 과목으로 하든지 뭐 다양한 방법이 있으니까. 그러면 지금 이거는 98003 코드의 통장만 조회를 했기 때문에 요것만 있지만 이거에 지금 출금이 된 거니까 이 출금을 받은 통장이 있을 거죠. 근데 그 통장이 10개라고 하면 10개 중에 어떤 통장인지 현재 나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이것들을 다 정리한 다음에 이 통장간 이체는 마지막에 요것만 전체를 다 조회를 해요. 근데 그 알 수 없는 내역이 다른 것도 또 섞여 있을 수도 있죠. 그래서 그런 건들이 많다 그러면 전 통장간 이체라는 계정 과목을 하나 더 만들어서 해당 상호로 똑같이 입금이 된 거가 있고 출금이 된 게 있다 그러면 통장 업로드 할 때부터 아예 이거는 통장간 이체라는 계정 과목으로 들어가게끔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그러면 여기 이제 5천만 원을 출금을 했으니까 입금받은 통장이 있을 거잖아요. 근데 어떤 통장인지 모르니까 전체 통장을 다 조회를 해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통장간 이체라고 해놨죠. 이렇게 통장간 이체로 보니까 98003, 98000 되게 많잖아요. 근데 통장간 이체의 특징은 같은 날짜에 어떤 데는 출금이 되고 어떤 데는 입금이 됐어요. 그러니까 같은 날짜에 조회를 했을 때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그죠? 이 계정 과목은 실질적으로 있는 계정 과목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요 둘 중에 하나는 삭제를 해줘야 돼요. 그러면 지금 98003이란 계좌에서 98002라는 계좌로 이체가 된 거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여기를 103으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98002로 바꿔줘요. 그리고 밑에 전표는 삭제를 해버려요. 됐어요? 지금 이 두 개의 전표 중에 하나는 삭제돼야 될 전표예요. 두 개가 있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그냥 삭제해버리면 안 되죠. 아, 이게 같은 날짜에 통장간 이체가 된 거래구나라는 거를 요걸 가지고 보는데 98003 통장에서 98002 통장으로 이체가 됐어요. 그죠? 그러면 여기를 얘는 받은 통장이죠. 그러면 차변에 103 받은 통장, 차변에 103은 받은 거죠. 그 다음에 여기를 98002로 하면 받은 통장이 되는 거죠. 이미 요거의 상대 계정은 지금 대변, 보통예금 98003이라는 게 지금 숨어 있어요. 지금 우리는 계정 과목을 249 코드로만 조회를 한 거니까 분개가 밑에 있는 분개가 숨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여기를 103 98002로 바꿔주고 요거는 삭제를 해버려요. 삭제. 이거를 삭제를 하게 되면 분개는 두 개로 이루어졌는데 라인 하나만 삭제가 돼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대차차익이 뜨게 돼요. 대차차익은 나중에 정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것들을 지금 요것도 보시면 103에서 98001로 바꿔주고 밑에 거는 삭제해버리면 되고, 이것도 1억 4천 103 98002 하고 밑에 거 삭제해주면 되고, 근데 여기 하나가 남아있어요. 항상 요건 통장간 이체는 짝수로 이루어져야 돼요. 짝수. 근데 하나가 남죠. 이런 경우는 이게 통장간 이체가 아닐 수도 있고 통장이 하나 누락됐을 수도 있고, 회사에서 통장을 안 줬다던가 아니면 통장을 다 줬는데 내가 반영을 아직 안 했다던가, 아니면 이게 통장간 이체가 아니고 다른 회사로 지급한 통장 거래 내역일 수도 있고 다양해요. 그러니까 다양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도 이제 결산을 하면서 맞춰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지우면 안 되겠죠. 얘는 찾아야 되니까. 얘는 다시 250으로 바꿔줘요. 알 수 없는 내역. 왜냐면 회사에다 문의를 해야 되니까. 이거 통장간 이체 다 했는데 이거는 지금 내역이 안 보인다 라고 해서 회사에다가 문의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다시 알 수 없는 내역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통장간 이체는 항상 거래 내역이 짝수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것은 다시 알 수 없는 내역으로 변경해서 회사에 어떠한 거래인지 확인을 요청을 해야 돼요. 근데 확인 요청하기 전에 내가 받은 자료 다 반영했는지, 근데 통장이 하나 누락됐다라는 거는 다른 그 거래처 원장도 안 맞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전에 내가 받은 자료가 다 반영이 됐는지 먼저 확인한 다음에 요청을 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요거는 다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한 게 좀 이제 너무 빨리 해서 그렇다라고 하면 밑에 다 자세하게 써놨으니까 요거는 읽어보세요. 실제 업무를 할 때 요거를 보시면서 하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아까 전표 라인 하나 삭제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일반 전표 입력에서 다른 월로 갈 때 ESC를 누르게 되면 삭제한 전표 때문에 대차차익이 뜨게 돼요. 그러면 대차차익을 보여달라고 해요. 보여주게 되죠. 대차차익 해당 데이터를 보시겠습니까? 하면 봐요. 그러면 이거는 다 지워버려야 될 전표죠. 다 삭제를 합니다. 그죠? 숨어있는 분개였어요. 그래서 처음 제자리 찾아주는 작업할 때 보통형 거래처 코드를 입력해가지고 통장 하나씩 하나씩 제자리 찾아주는 작업을 해주세요. 여러 개 있으면 헷갈리기 쉬워가지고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건 이제 통장을 할 때는 또 거래처 원장을 같이 띄워놓고 순서대로 거래처 코드별로 순서대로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